오늘 하루는 왠지 폭풍 전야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아침에 실시간에 목사님께서 거짓에 관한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 지나간 삶을 보면 삶 전체가 다 거짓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람과의 관계에서뿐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거짓을 일삼았던 것 같습니다. 사람한테만 잘 보이려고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한테조차도 잘 보이려고 부단히 애썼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모든 것이 알고 보면 다 거짓입니다. 모든 일을 멈추고 주님 앞에 조용히 앉아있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한동안 앉아 있었습니다. 얼마나 많은 침이 나오고 구역질이 나오고 정말 작은 쓰레기통이 가득 찰 정도로 힐캠 증상이 나타났습니다. 외마디로 주님만 불러보았습니다. 그저 주님만 부르는데 하염없는 눈물이 흘렀습니다. 왠지 참 오랜만에 불러보는 주님의 이름인 듯 했습니다. 이 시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. 주님, 주님의 보혈로 저의 영을 정결케 씻어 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